한국산 제작 디퓨저 made in Korea. 이 디퓨저 리필 오일은 정말 특별해요. 국내에서 만들어진 제품이라서 믿음이 가고 안심해요. 200ml 용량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서 경제적이에요. 향수 블렌딩으로 만들어져서 향이 너무 좋아요. 방취제 스틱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남녀 모두에게 어울리는 향이에요. 선물용으로도 딱이에요. 집안 곳곳에 두면 은은하고 오래가는 향기가 가득하게 퍼져서 분위기를 한층 더 좋게 만들어줘요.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국내에서 만들어진 더허브샵 유멜 프리저브드 디퓨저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디퓨저는 200ml의 용량으로 국내산 식물성 조향사가 사용되어 자연의 향을 그대로 전달해줘요. 블랙체리와 데이지 향이 어우러져 상쾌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줘요. 유리병의 코르크 마개가 포인트가 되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에요. 방취제 스틱 형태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남녀 모두에게 즐겁고 편안한 휴식을 선사해줘요. 집안 곳곳에 향긋한 향기를 퍼뜨리고 싶다면 이 제품을 한 번쯤 고려해보세요. 이 디퓨저 정말 멋진데요? 국내에서 만들어진 제품이라서 믿음이 가고 500ml이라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 식물성 에센셜 오일을 사용해서 자연스럽고 상쾌한 향이 나서 집안 분위기를 한층 더 좋게 만들어줘요. 클래식한 디자인이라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고 선물로 주기에도 딱 좋아요. 홈 스타일링에 관심 있는 20대 여성분들께 추천드리는 상품이에요. 집에서 편안한 시간을 보내고 싶을 때 이 디퓨저가 함께한다면 분명 좋은 기분이 가득할 거예요.